보험료를 안 냈는데 보상받는 방법이 있다고요? 그게 진짜 가능하냐고요? 네, 가능합니다. 이건 보험사에서 좋아하는 영상은 아닐지도 몰라요. 보험료 두 달 미납이 되면 세 번째 달부터 실효 상태가 됩니다. 즉 보험은 있는데 보장은 꺼진 상태. 근데 이 상태에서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예외가 있습니다. 보험사는 실효 통보를 고객에게 등기 우편으로 보내야 해요. 그걸 고객이 실제로 받았다는 게 확인이 돼야 보험이 진짜로 끊긴 겁니다. 근데 등기를 못 받았다면 보험사는 통보 완료 입증을 못합니다. 그럼 실효가 아니에요. 보상이 가능하다는 거죠. 실제로 제 고객님이 실효된 상태로 일 년간 도수치료를 받았는데 등기 통보 누락 덕분에 일 년치 병원비 전액을 보상받았습니다. 실효 상태에서 부활할 때 설계사를 통해서 하면 안 됩니다. 그렇게 하면 알릴 의무가 다시 적용돼요. 대신 콜센터로 전화를 해서 이렇게 말을 하세요. 납입 독촉 등기를 받지 못했습니다. 미납 보험료를 지금 납부하고 콜센터로 부활 처리 부탁드립니다. 이 한 문장으로 알릴 의무 재적용 없이 부활이 가능합니다. 이건 보험탐정급 대사예요. 꼭 메모해두세요. 보험은 끊긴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. 아는 만큼 돌려받는 시대. 보험은 준비가 아니라 전략입니다.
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